예, 근데 아니 한국에서도 이렇게 모아주는데 일조를 했잖아요. 그렇게 수고했으니까 한 말씀 하세요.
아, 우리 오늘 회향했는데 오늘 회향축제 즐거운 마음으로 재밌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올 2020년 화이팅 하실게요.
화이팅!
화이팅!
그리고 이번에 제가 오늘 새벽녘에 스승님께서 이 자리에 딱 오셔서 기운 다 들어보시고 그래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이 말이 잊어버릴까봐 우리 회원님들께 이제 이 기운과 이런 좋은 소식을 전하려고 생각을 잘해갖고 오늘 왔거든요. 예, 여러분, 그냥 우리가 그냥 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스승님께서 기운 다 살피고 우리 제자들이 공부 잘하는 제자들이 이렇게 100일 동안 공부를 잘 마무리를 하고 오늘 이렇게 소지 행사까지 함께 해서 스승님께서 많이 기뻐하시고 좋은 기운을 이 자리에 많이 내려줘서 바람이 불어서 탁한 기운을 확 날려. 아니 안 불어줘도 되는데 여기 이게 오늘 이 바람이 큰 선물인 것 같아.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날아갈 뻔했잖아.
예.
그런데 그래 소지 행사에 큰 기운을 확 날려서 여러분들이 한 해 보내는 데는 걱정 안 하고 마음 편하게 한 해를 지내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이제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물론 우리 정법 가족님들은 그동안에 공부를 통해서 법문을 통해서 많이 공부에 익혀왔겠지만 제가 이렇게 스승님 18년 전에 스승님 만나 뵙고 곁에서 공부하면서 느끼고 경험하고 와닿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하나 드려볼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예.
우리 스승님께서 항상 누누이 말씀하는 거가 우리가 정법을 처음 접했을 때 이 법이 좋고 공부가 좋아서 법이 좋고 이제 법이 좋고 공부가 좋아서 항상 저희들하고 함께 공부를 가르치면 주셨죠. 근데 처음에 우리 초심의 마음 잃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공부한 지가 좀 처음에 비하하신 분은 얼마 안 되지만 앞에 공부를 접하신 분들은 오랜 세월 동안에 많은 공부를 하셨죠. 그럴 때 항상 우리는 상승에 이렇게 공부가 나날이 바뀌고 커가야 되고 내 기운이 바뀌어야 되고 질량이 커야 되는데 그렇게 가려면 어떻게 하냐. 스승님 법문에 다 해놨지만 항상 내 앞에 오는 인연을 한 뜸이라도 그 사람을 이롭게 그 사람의 힘이 상대에게 도움이 되고 상대 이름을 주지 않는 한 내가 공부에 좀 생각해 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오늘 처음 오신 분도 있는데 또 너무 심한 말하면 걸릴까 봐 겁나서 조심스럽게 말을 해봐야 될 것 같네. 예, 그래요. 그래서 남을 이렇게 하지 않는 한 내가 도움이 안 돼요.
내가 내 앞에 오는 인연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 법이 좋아서 이 법이 좋고 법을 사랑, 이 법문이 좋고 법을 사랑해야 되는데 항상 내가 법문이 좋아서 공부가 좋아서 항상 내가 이 법문이 좋은 마음으로 항상 가야 돼요. 법문이 좋아서 법문이 맛있어서 이렇게 끌어안는 자는 어려움이 없어요. 하나, 내가 초심에서 마음이 조금 해이해진다든가 바뀐다든가 처음에는 좋았는데 지금은 법문이 그렇게 맛있고 좋지가 않으면 그거는 내 공부를 한번 다시 참고로 만져야 될 것 같아요. 다 우리 여러분님들 새해 한 해 동안에 웃음꽃이 피고 하는 일이 잘 돼서 모든 일이 다 서로가 이렇게 좋은 에너지 기운으로 한 해를 보내주면 그런 마음에서 제가 한 말씀 올리는 거고요. 좀 말은 두서가 없지만 깊이는 내가 한 사람이라도 이 법을 전해서 전도해서 내만 좋을 게 아니고 이 좋은 법을 나만 할 게 아니고 나만 쓸 게 아니고 우리 주위의 인연들에게 이 법을 전해서 이 법문을 통해서 한 분이라도 그분들 앞 삶에 어려움이 오지 않도록 내 앞에 오는 사람, 내 지인들이, 내 이웃들이 어려움이 오지 않도록 함께 공부를 나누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금년 한 해는 전도의 해로, 이 법을 전하는 전도의 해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서 앞으로 우리 집행부하고 계획을 짜가지고 어떻게 연구를 해서 한 명이라도 정법가족을 더 만들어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 올립니다. 함께 하시고요. 우리 기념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저도 노력할게요. 저도 노력할게요. 자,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사진 하나 찍고 갑시다. 여기서 찍어줄까요?
예. 아니요.
아니 화장실에 있어.
화장실 앞이라서. 아니, 그러면 밖에 나가면 전달 상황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 식당.
야, 예.
예, 저기 오늘 이렇게 오셨는데 저희가 이 주변에서는 저희 공부하시는 분도 없고 요새 경기도 좀 어려운 거 그래서 저희 그 동아대학교 그 하단동에 보면 동아대학교 앞에 그 저희 회원님께서 그 하시는 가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오리불고기 드시면서 같이 뒷자리에 가실 수 있는 분들은 바쁘셔서 내일 출근하셔야 되고 이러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고 내일 좀 시간이 좀 잠깐 한두 시간이라 시간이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뒤풀이에서 식사도 하시고 저희 대모님께서 또 스승님과 우리가 알지 못하는 내용도 한 번씩 또 이야기 나눌 수 있고 이런 자리가 만들어서 준비가 돼 있어요.
예, 그 뒤풀이에서, 예, 예, 예. 예,
그래서 가실 수 있는 분들은 손을 들어보시면 저희가 전화로 예약을 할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뭐 가실 분들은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시든지 아니면 지금 손을 들어서 숫자를 세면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유상황이라서.